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네, 주성 엔지니어링이고요. 오늘 주가는 일 점 칠오 퍼센트 위쪽으로 계속적으로 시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그때 이제 분할 이슈 나오고 한 번 액션 준 다음에 어, 미장이 굉장히 또 좋은 흐름을 보였죠. 연휴 기간 동안 엔비디아가 또 굉장히 많이 올랐고, 그래서 반도체들 대부분 다 시가가 떴고요. 위쪽으로 계속적으로 좀 돌파해 주려는 움직임. 결국 주성 엔지니어링은 이미 악재는 소화를 해줬기 때문에 이 위쪽 이 삼만 육천 원 위에만 확보를 해주면 됩니다. 이 구간은 제가 계속적으로 이야기 드리지만 전고점 try가 언제든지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뭐 여기에서 조정을 보여주고 뭐 양봉 보여주고 짧게 음봉 보여주고 하는 건 사실상 주가에 큰 영향은 없다. 지금 수급적인 게 굉장히 중요하죠. 지난번에 악재 나오고 밑으로 한번 액션 크게 준 날 연기금, 사모펀드, 뭐 외국인 다 양매수가 들어왔고요. 오늘 뭐 금투 매도가 일부 나오긴 했지만 금투 애들은 뭐 주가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도 않고, 또 십사만 주 매수한 다음에 이만 주 매도한 거기 때문에 오늘은 개인들의 매도가 조금 더 강했다. 윗꼬리가 나왔지만 안 좋은 윗꼬리라고 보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근데 반도체가 시장의 중심에서 뭐 주도권을 뺏겼느냐? 그것도 아니었죠. 물론 반도체들도 중간중간 조정을 보여주겠죠. 그렇지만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거는 일주일 기준으로 볼 때 반도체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삼 일 올라가고 이차전지가 일 일 올라가고 바이오가 일 일 올라가고, 그러면 얘네들이 일 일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반도체 애들이 삼 거래일을 올라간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반도체를 봐야 된다라고 코멘트를 드리고 있는 거고, 주도권을 위협할 만한 업종 자체가 지금 없거든요. 코스닥이 지수를 못 따라가긴 해요. 코스피가 올라가는 것만큼 삼전하이닉스가 워낙 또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일단 코스닥에 있는 반도체 종목들로는 돈이 들어와요. 오늘처럼. 외국인들이 오늘 주성 엔지니어링에 또 구만 주 가까이 넣지 않았습니까? 그쵸? 주성 엔지니어링 코스닥에 있는 시가총액 일조 육천억을 상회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코스피가 뭐 얼마나 오르든 코스닥에 있는 반도체 종목들은 어쨌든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삼전 포지션을 따라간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우려할 만한 좀 뭐 이렇게 대형 악재다라고 생각할 만한 그런 게 나왔지만 이미 그거는 주가 반영 다 됐고, 어, 분할도 어차피 십일월 일정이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그런 부분을 딱히 고려할 필요는 없고요. 반도체는 지금 패턴이 뭐냐면 시가총액 좀 큰 코스닥에 시가총액 좀 상위에 있는 그 종목들을 한 번씩 올려줍니다. 오늘 리노공업 올려줬죠. 그 다음에 뭐 지난번에 솔브레인 홀딩스 올려줬죠. 그리고 뭐 이오테크닉스도 올려줬고, 지금 순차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지난번에 또 원익 큐엔씨, 뭐 원익 아이피에스 오늘 이런 종목들도 뭐 동진쎄미켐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시총 상위에 있는 반도체 종목들은 굉장히 지금 시장에서 매력적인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다 에이치비엠의 수혜주들이었고, 얘네들은 작년 일월, 이월, 삼월 이때 반도체 에이치비엠 랠리가 처음 나올 때부터 다 좋은 흐름을 만들었던 그런 애들이거든요. 네, 지금 시장에서 딱히 반도체 쪽보다 유리한 업종이 없어요. 좀 지루하더라도 버티셔야 되고요. 이런 지루함을 못 버티고 내가 뭐 내일 이차전지 반등 나오는데 거의 따라 들어간다? 뒤에 더 지루한 조정 나옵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이런 거를 팔고 나가면 이제 그 애들이 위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가겠죠. 반도체가 지금 기본적으로 가져가는 패턴 중에 하나가 지루함, 그 다음에 양봉 보여주고 가격 라인 올려놓고 지루함. 다른 애들은 양봉 보여준 다음에 지루한 것뿐만이 아니라 가격을 밑으로 빼요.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애들. 양봉 보여주고 밑으로 빼고. 근데 반도체 애들은 양봉 보여주고 버티다가 또 올라가고 버티고. 네, 이 패턴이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네, 못 버틸 만한 조정을 주진 않아요. 그러니까 지루하다라고 해가지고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것보다는 뭐 주성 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고 좋은 반도체 종목들을 계속적으로 분할로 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중소형주 반도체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런 애들을 포트에 차곡차곡 모아가시면 오월 달에는 그거보다 또 좋은 전략이 있을까요? 저는 다른 업종에 대한 메리트가 굉장히 좀 차이가 반도체랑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또 삼전에 엔비디아 이슈가 아직 공식적으로 시장에 나온 건 아니거든요. 저는 웬-, 거의 높은 확률로 따낼 거라고 봅니다. 그럴 때 또 한 번 시장이 엄청난 랠리를 보여줄 확률이 높겠죠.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남겨드립니다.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주성엔지니어링 남겨주시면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무료 종목들 같이 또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뭐 가격적으로 크게 어려운 구간 아니니까 그냥 홀딩 그대로 위아래 흔들리는 거 크게 우리가 신경 쓸 필요 없다라는 거, 삼만 사천 원, 삼만 육천 원 박스권의 움직임입니다. 어, 기다리는 동안 저희 종목들 같이 매매해서 수익도 여기저기서 좀 많이 많이 챙겨 가시면 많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